안녕하세요 여러분, 러브앨리씨예요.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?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반갑고요. 구독자님들도 다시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. 어, 자, 오늘은 좀 이렇게 패션 느낌으로 주간을 꾸미고 싶어서요. 스티커 두 개를 선택을 했고요. 어, 일 번 해피플래너에 꾸밀 건데 예전에 제가 이렇게 정리했던 거 영상 있으니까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이 영상도 찾아서 다이어리 자세히 보실 수 있고요. 자, 그래서 저는 한 페이지를 꺼내 가지고 여기에다가 오늘 어, 마스킹 테이프도 좀 사용해서 재미있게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. 음, 자, 여기에 이제 좀 패션 느낌이 많이 나는 스티커들이 많이 들어있는 스티커북이에요. 그래서 이 스티커북에서 이제 주로 오늘 많이 사용해서 좀 꾸밀 생각이거든요. 좀 정말 다양한 아이템들이 많고 정말 패셔너블한 그런 스티커도 많아서 좀 재미있게 꾸밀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모양이 있는 스티커북인데요. 이 스티커북은 색깔이 굉장히 다양해서 이제 다이어리 꾸밀 때 그때그때마다 칼라 coordination 해서 같이 꾸미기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좀 필요할 때 같이 쓰려고 우선 꺼내놨고요. 자, 우선은 왼쪽, 어, 코너부터 이렇게 꾸미고 있는데요. 음, 예쁜, 어, 데코 스티커를 먼저 왼쪽에 붙여줬고요. 패션 하면 저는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신발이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패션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아이템이 뭐예요? 음, 아래 코멘트에 한번 적어주시겠어요? 어, 그래서 저는 신발 하면 왠지 이렇게 하이힐 이런 걸 보면 이게 좀 패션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패션 느낌이 마-, 많이 날 수 있도록 스티커를 먼저 붙여줬고요. 그 아래에는 마스킹 테이프를, 어, 붙인 다음에 이렇게 프로젝트 칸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여기에다가 제가 이번 주에 꼭 해야 되는 일을 기록하려고 이렇게 붙였고요. 그리고 그 밑에는 데코 배경지를 하나 붙인 다음에 위에다가 귀여운 스티커를 좀 하나 붙여서 마무리 해주려고요. 이 러브라는 글씨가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, 어, 데코를 해줬고요. 여기 프로젝트라고 적힌 곳에 제가, 어, 중요한 걸 적을 건데 거기에다가 bullet 표시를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bullet을 좀 스티커로 붙여봤어요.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제가 꼭 해야 되는 것들을 좀 적고 있어요.
자, 그러면 일요일부터 꾸며보도록 할게요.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일반 해피플래너는 어, 이렇게 일요일부터 되어 있는데 또 월요일부터 되어 있는 해피플래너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해피플래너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혹시 구매하실 생각 있으시면 그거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일요일부터 되어 있어서 저는 배경지도 붙이고 그리고 중요한 세 가지 제가 해야 되는 것들 좀 적어봤는데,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또 발렌타인이 오잖아요. 그래서 발렌타인 느낌으로 이렇게 거실에 좀 장식도 좀 하고 그러고 싶어가지고 데코 용품 산다고 이런 거 좀 적어봤어요. 그래서 전 요즘에 이렇게 뭐 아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집 전체를 뭐 이렇게 꾸미고 이런 건 하지 못하다 보니까 음 그냥 한쪽 코너에다가 예쁜 트레이를 하나 사가지고요. 삼 단 트레이인데 거기에다가 계절별로 또는 뭐 이벤트별로 이렇게 꾸미고 있거든요. 너무너무 재밌어요. 그래서 음 제가 나중에 한번 제 인스타그램에 사진 올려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제가 가을 느낌, 그리고 겨울에는 또 겨울 테마로 꾸몄었었고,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발렌타인 테마로 지금 꾸미고 있거든요. 이것도 완성되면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릴 테니까 나중에 제 인스타그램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세요. 자, 그 아래에는 저도 데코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리본을 붙여서 깔끔하게 귀엽게 마무리해줬고요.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위아래 붙여가지고 마지막 칸에 이렇게 어, 육각형 어, 모양의 어, 쉐입이 있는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또 제가 해야 될 걸 기록해 보도록 할게요. 이 다양한 모양이 있는 삼팔사 스티커북 정말 너무너무 유용하고요. 다이어리 꾸밀 때 진짜 빠져서는 안 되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원하는 컬러별로 이렇게 다 이제 같이 맞춰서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요. 여기에다가는 제가 운동을 좀 해야 된다고 어, 표시를 좀 해줬어요. 여기 보니까 이렇게 운동하는 스티커들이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서 몇 개 찾아서 해줬고요. 어, 이 스티커북이 아니래도 이제 운동 관련된 스티커들이 또 많이 들어있는 스티커북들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한번 해피플래너 스티커북에 들어오셔서 어, 러블리시에서 구경해 보시면 어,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월요일로 가서 위에 예쁜 헤더도 붙여주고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레이어해서 스티커를 하나 좀 붙여줬는데, 월요일 아침에 또 커피를 마시고 시작을 해야 되니까 커피라고 해서 예쁘게 한번 적어줬고요. 그리고 또 네 가지 정도 이렇게 메모할 수 있는 어, 칸이 있는 스티커를 붙였는데, 저는 세 가지밖에 기록할 게 없어가지고 여기 밑에다가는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사자를 좀 이렇게 가려줬어요. 그래서 이렇게 글램 결이라고 적혀있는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가려가지고 이렇게 데코도 해줬고요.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제가 좀 일에 관련된 것들 이렇게 좀 이번 주는 많이 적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제가 해야 될 것들이 있다고 적어줬고, 그리고 noted라는 예쁜 스티커도 하나 붙여줬고요. 그 밑에는 조금 허전한 것 같아서 이렇게 얇은 마스킹 테이프를 한 번 더 레이어드 해줬고요. 이거는 이렇게 도트가 들어있는데 어, 색감도 전체적으로 어울리는 것 같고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아래에다가는 또 이렇게 글이 적혀있는 데코 스티커 배경지를 하나 붙여서 음, 월요일을 마무리를 해줬어요. 자, 그리고 화요일로 가서 이제 또 화요일도 꾸며볼 건데요. 여러분들은 이월 달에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? 음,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아래 글에 한번 적어주시겠어요? 저는 이번 달은 음, 발렌타인데이가 있으니까 좀 그게 특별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어, 제가 친하게 지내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백신을 주사를 맞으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는 저희 집에 또 놀러도 올 수 있고 해서 어, 너무너무 좋고요. 그래서 좀, 음, 제 아기도 그렇고 저도 어, 좀 덜 외롭고 재미가 더 있지 않을까 <laughs> 기대가 많이 돼요. 그래서 어, 빨리 많은 분들이 백신 주사를 맞았으면 좋겠어요. 저도 그렇고요. <laughs> 자, 아무튼 이렇게 화요일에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똑같은 거 아까 전에 사용했던 거를 레이어드를 해준 다음에 아, 배경지를 붙여서 그 위에다가 룸 투어 한다고 스티커를 붙여서 표시해줬어요. 그래서 어, 룸 투어 영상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는데 제가 뭐 계속 뭐 아기 낳고 육아하고 뭐 이러면서 어, 촬영을 못했었죠. <laughs> 너무 죄송하고요. 그래서 드디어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요. 그래서 뭐 완벽하진 않지만 아, 그래도 지금 제가 현재 제 러브앨리씨 어, 방 음, 사용하고 있는 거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리는 어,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서 음, 언제 업로드 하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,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또 제 책상 정리도 한번 할 거라서 어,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오픈을 할 생각이고요. 그래서 어떤 걸 먼저 업로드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거 더 먼저 보고 싶으세요? 음, 궁금하니까 아래 커멘트에 적어주세요. 어, 그래서 이제 음, 촬영한다고 적었고, 그리고 이제 또 제가 구매할 것들이 좀 있어서 쇼핑해야 되는 거 적고, 그리고 저녁에 요가한다고 좀 표시를 해봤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목표 설정하는 어, 영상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죠? 거기 보시면 제가 운동을 할 거라고 이렇게 했었었는데, 그래서 이제 좀 요가나 이런 좀 약간 재활 관련된 그런 이제 스포츠 영상들 뭐 그런 것들 위주로 해서 집에서 그냥 보면서라도 좀 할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좀 제 몸을 좀 가꾸기 위해서 이렇게 좀 노력을 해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음, 아기 낳고 아직도 좀 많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아, 회복이 좀 잘 안 되고 있어요, 솔직히. 그래서 이제 뭐 다른 분들도 그러신 건지 아니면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, 혹시, 음, 아기 낳으신 분들 있으시면 아래 코멘트에 적어봐 주세요. 어떠신지. 그래서 산후풍이 원래 뭐 일 년 정도 간다고 하는데 저는 좀 많이 오래 가는 것 같네요. 아무튼 <laughs> 자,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, 어, 이날 또 결제할 게 있어서 제가 결제해야 된다고 이렇게, 어, 돈 달러 표시가 있는 스티커들도 귀엽게 붙여주고, 음, 결제할 것들도 적어봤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헤더를 붙여서 좀 섹션을 구분을 해주고 나서는, 어, 플랜온이라는 스티커를 붙여가지고, 어, 제가 또 디자인할 것들 해야 된다고 적어봤어요. 음, 예, 네, 제가 요즘에 실은 계속적으로 좀 뭔가 디자인도 하고 뭔가를 하려고 하고는 있거든요. 음, 그래서 언제쯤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아, 나중에, 어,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한테 빨리 선보이고 싶어요. 음. 그래서 같이 공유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예전에 제가 스티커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이렇게, 어, 판매를 하고 그런 적이 있었었는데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었거든요. 그랬는데 제가 솔직히 시간도 없고 뭐 결혼하고 이러면서, 어, 잘 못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좀 아쉬운 점이 많이 있었는데, 어, 지금은, 음, 제가 계획하고 있는 건 스티커는 아니고요. 음, 다른 건데 아무튼간 <laughs> 어, 조만간 아시게 될 거니까, 어, 계속적으로, 어, 제 영상 보면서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도 제가 해야 되는 체크리스트를 적고서는 커피라는 배경지 스티커도 붙였는데, 어, 너무 예쁘고요. 그 밑에는 이렇게 또 눈썹 모양을 붙였는데 되게 어울리지 않나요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좀 데코를 해줬어요. 그래서 저는 할 일이 많이 없는 날들은 좀 이렇게 데코 스티커들을 이용해가지고, 어, 공백을 좀 꾸며주고 이렇게 하는 편이고요. 어, 그리고 또 금요일과 토요일은 솔직히 제가 뭐 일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. 그래서, 어, So Fancy라는 예쁜 글씨체 하나 붙여주고서는 이렇게 데코 스티커도 좀 붙여줬어요.
아, 아마 제 목소리가 좀 많이 피곤하게 들릴 수 있는데 제가 지금 녹음을 거의 밤 열두 시 다 돼가는 시간에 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기 재우고서는 뭐 이것저것 하다가 좀 앉아가지고 이제서야 녹음을 하게 됐는데, 어, 밤이 되니까 아무래도 목소리가 좀 잠기긴 하는 것 같네요. <laughs> 이해 좀 해주세요. 그리고 아, 여기에 하트 스티커 붙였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어, 진짜 하트 스티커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주 색깔별로 한번 사용해 볼 생각이고요. 그리고 또 여기 밑에다가 배너 스티커 같은 걸 붙이고서는 리본도 붙였는데 리본 너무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이제 이날 이제 제가 이제 친구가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가 적었었던 거고요.
음, 그리고 또 이제 일요일로 가서 일요일도, 어, 이거는 어, 접착 메모지인데 접착 메모지를 이렇게 풀을 이용해 가지고 붙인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이 스티커북의 왼쪽 편에 있던 것들은 접착 메모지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좀 붙여가지고 같이 꾸미는 데 사용해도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이런 스티커북이 아니래도, 음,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, 어, 스티커와 그리고 접착 메모지 같이 이렇게 섞어서 믹스해가지고 같이 다이어리 꾸밀 때 사용하셔도 좋을 거예요. 음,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해시태그 그램라이프라고 적혀있는 스티커도 좀 붙여주고 삼각형 스티커도 붙여서, 어, 이렇게 내일 한다고 좀 적어줬어요. 제가 촬영을 보통 일요일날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일, 토요일날 보통 제가 네일을 하는 편이에요. <laughs> 이번에는 제가 네일 할 시간도 없어가지고 그냥 <laughs> 이렇게 네일도 못하고서는 촬영을 했네요. <laughs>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한 주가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, 어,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패셔너블한 그런 페이지가 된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도 패션 느낌으로 한번 여러분의 다이어리를 재밌게 꾸며보세요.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바이.
These are the days. These are the days we won't forget.